자, 저희 클랜 홍보, 근데 약간, 클랜에 들어오시고 싶으면 일단은 4,000으로 설정해놨고요. 4,500으로 설정해놨고요. 왜냐면은 그때 파워리그를 할 수 있어서. 그래서 메가저금통도 꾸준히 해주시면 감사하겠고요. 일단 여기 설명 잠깐, 안녕하세요 유튜버인, 제가 읽어드릴게요. 안녕하세요 유튜버인답니다. 뭐야 이거. 제 시청자들 많이 많이 해주시고 혹시 된다면 구독 필수! 이렇게 하고 프로필 조건 4,500이고요. 지금은 촬영 멤버들도 오면은 구독자님들도 충분히 오실 수 있습니다. 일단은 약간 초대 가입 요청을 보낼 때 안녕하세요 구독자인데 어떤 설명을 보내주시면은 들어올 수 있는 확률이 좀 높아지니까 많이 많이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안녕.